반갑습니다. 네, 제가 어, 지난주 금요일에 어, 방송을 하지 않았어요. 하지 않았고 어, 오늘도 조금 피곤해서 하지 않을까 하다가 어, 썸네일 제목대로 음, 익숙함에 속아서 소중함을 잃지 말자라는 어, 썸네일을 달고 오늘 영상 시작해 볼 텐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 영상을 얼마나 보실지 모르지만 어, 저는 요 영상을 통해서 어, 익숙함을 얻, 얻고 있습니다. 또 소중함도 얻고 있는데 어, 그거 익숙함에 속아가지고 음, 소중함을 잃지 않기 위해서 오늘도 초심으로 돌아와서 어, 영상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어, 주말은 어, 잘 보냈고요. 힐링도 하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하면서 드라마도 카지노라는 드라마 어, 거의 한 시즌 원은 다 따라와서 다 봤고요. 어, 그리고 내일은 이제 국뽕투어 오랜만에 어, 여기 근처에 한번 어, 한번 떠나보려고 해요, 여행을. 어, 먼저 운동하기 전에 여기 네, 이렇게 복근에 여기 복대에 있는 이거 저주파를 켜보고요. 어, 제가 이제 주말에 쉬면서 몸무게를 한번 재봤는데 벌써 이제 제가 칠십팔 킬로그램에서 시작해서 몸무게를 재보니까 칠십삼 킬로그램로 뜨면서 이제 몸무가, 몸무게가 과체중에서 이제 표준으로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살도 많이 빠졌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방송을 이제는 좀 아니라는 생각으로 금요일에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금요일에 또 엄청 어, 먹었었죠. 맛있는 거 많이 먹었었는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주말에 재니까 칠십삼 킬로그램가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도 방송을 하지 않고 내일도 하지 않고 이렇게 하면 또 다시 칠십팔 킬로그램가 될 거기 때문에 어, 오늘 이렇게 급하게 방송을 키면서 어, 초심으로 돌아와서 운동을 다시 빡세게 해야겠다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게 소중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이제 물론 뭐 이제 가족, 연인, 뭐 친구들 이런 게 이제 인맥 이런 게 다 소중하죠. 그리고 뭐 재산, 뭐 집, 뭐 보석, 뭐 다이아몬드, 뭐 화폐, 돈, 어, 뭐 주식 이런 거 물질적인 것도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뭐 눈에 보이지 않는 이제 사랑, 우정, 뭐 고귀함, 뭐 이런 것들 이런 게 좀 더 와닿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제가 엠비티아이로 따졌을 때 감정형이다 보니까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감정적인 뭐 그런 게 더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평소에 어, 뭐 가까운 가족이나 연인, 친-, 이제 여자친구한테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뭐 말을 막 하거나 아니면 행동을, 어, 편하게 하다, 너무 편하게 하다 보니까 이제 상처를 주거나 이런 거 경우도 여러분들도 다 있으시죠? 어, 종종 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띵언이 나온 것 같아요. 익숙함에 속아서 소중함을 잃지 말자라는 띵언이 나왔던 것 같고, 어, 이 띵언대로, 어, 여러분들도 소중함을 잃지 않고 저도 소중함을 잃지 않고, 어, 살아가길, 어, 기원합니다. 오늘 뭐 서두가 길었는데 바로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몸을 딱 비율을 보면 이제 살은 확실히 좀 빠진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이렇게 팔 근육, 근육이라던가 여기 어깨가 좀 좁다라는 느낌, 그리고 이제 가슴도 되게 중요하죠. 남자든 여자든 다 가슴 근육이 중요한데 가슴도, 어, 약간 빈약하다는 느낌. 그리고 허벅지는 솔직히 좀 많이 단단하고 두꺼운 것 같은데도 어쨌든 뭐 남들하고 비교, 이제 비교하는 게 다 세상의 이치잖아요. 비교했을 때, 다른 남자와 비교했을 때, 어, 그래도 이제 두껍지만은 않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약간 벌크업이라고 해야 되죠. 어, 약간 근육 운동 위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어, 스트레칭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팔굽혀펴기를 세 세트를 할 거예요. 세 세트를 할 거고, 가슴 운동, 어깨 운동도 좀 빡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깨를 한번 쫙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풀어주고 반대로, 아, 허리도 한번. 아, 네, 역시 뚜두둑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엉덩이 쪽, 아, 네, 한번 풀어봤고요. 어, 무릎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무릎도 한번 풀어보고요. 역시 오늘도 뚜두둑 소리가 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맨날 운동을 해도 뚜두두둑 소리가 납니다. 칼슘이 부족해서일까요? 어, 발목, 손목도 한번 풀어주고요. 그다음에 앞으로 쭉, 뒤로 쭉, 오른쪽, 왼쪽, 밑으로. 네, 다시 앞으로 쭉, 뒤로 쭉, 오른쪽, 왼쪽, 아래로. 옆구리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clears throat> 잠시만요.
네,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clears throat> 네, 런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계속 뚜두두 소리가 납니다. 어, 목도 한번 풀어볼게요. 목도 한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표 몸무게는, 어, 주말에 쟀을 때 칠십삼 킬로그램가 나왔기 때문에, 어, 칠십삼 점 영 킬로그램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옷을 입어서, 어, 칠십삼 킬로그램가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목표는 크게 갖는 게 좋, 좋으니까요. 네, 목도 한번 풀어봤고요. 이번에는 이제 얼굴도 한번, 어, V라인 얼굴도 한번 풀어봐야죠. 이렇게 V라인. <clears throat> 어, 제가 지금, 어, 다이노스, 엔씨 다이노스, 음, 옷을 입고 있는데, 저는 요, 요 옷을 입었지만 키움 히어로즈 팬입니다. 어, 이정후 선수, 김하성 선수, 박병호 선수 다 좋아하고요. 지금은 이제 팀이 다 바뀌었죠. 박병호 선수는 케이티에 있고, 김하성 선수는 샌디에이고에 있고, 이제 이정후 선수만 있네요. 세 명 중에. 올 시즌도 키움 히어로즈 기대됩니다. 네, 이렇게 얼굴도 한번 풀어봤고요. <clears throat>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찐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굽혀펴기 먼저 세 세트 해야 되니까 먼저 한 세트 먼저 해볼게요. 시작.
네, 왼쪽에 티비가 있어서 티비 비춘 저의 모습을 보고 운동을 해봤습니다. 한 세트 해봤고요. 이번엔 가슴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 있죠? 헬스에서. 요거 힘 빡 주고 하-, 할 텐데요. 시작. 열, 스물, 서른. 어, 여기 진짜 가슴 운동에 도움 됩니다. 힘드네요. 네, 이번엔 앉아가지고 아, 유연성도 한번. 네, 다섯 번 해봤고요. 또 허벅지 운동도 빼서는 안 되죠. 허벅지 운동도 육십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열, 스물, 서른, 마흔, 쉰, 예순. 네, 해봤고요. 이번에 약간 윗몸 일으키기 동작과 비슷한 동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복근 운동도 이제 슬슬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엔 누워서 비슷한 운동이죠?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오, 이게 엄청난 복근 운동이네요. 벌써 엄청 얼굴도 빨개지고 엄청 빡세죠? 덥네요. 잠깐 쉬면서 우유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칼슘 부족하다고 했죠? 그래서 우유, 저지방 우유 있는데 딱 지금 한 모금 남았습니다. 그냥 원샷 때려볼게요. 하... 진짜 딱 한 모금짜리 우유였어요. 원샷 때렸고요. 아, 힘드네요. 요런 일상도 어, 익숙함이죠. 익숙함이죠. 일상도. 요런 일상도 익숙함이기 때문에 요걸 계속 꾸준히 어, 살아가면서 해야죠. 운동도 꾸준히 또 이렇게 어, 운-, 어, 일도 하면서 이제 여유라고 해야 되죠. 그런 것도 꾸준히 어, 해야지 앞으로의 삶을 더욱 윤택하고 어, 마음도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요새 오늘 특히나 미세먼지가 좀 심했죠. 오늘부터 대중교통, 어, 마스크 해제라고 하는데, 어, 다들 이제 눈치 보여서 안 벗기도 하고 또 미세먼지가 심해서, 어, 안 벗는 분들이, 어, 많았다고 합니다. 어, 요놈의 미세먼지는 또, 아, 중국 짱게. 아, 죄송합니다. 중국, 아, 중국 욕 안 하려고 해도, 아, 일상 속에서 이렇게 피해를 주네요. 어쨌든 그렇고요.
조금 쉬었으니까 다시 빡세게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팔굽혀펴기 두 번째 세트 하겠습니다. 시작. 네, 두 번째 세트도 마무리 잘 해봤습니다. 또 이번에도 계속 지금 하는 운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가슴, 어깨 운동, 그다음 복근운동, 요렇게 상체 위주로 지금 하고 있어요. 하체는 출퇴근할 때 자전거를 타기 때문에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상체가 문제예요. 이번에 그래서 또 복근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clears throat> 셋, 넷. 아, 잠깐 이거 꺼졌네요. 다섯, 여섯, 일곱, <clears throat> 여덟, 아홉, 열, 열하나, <clears throat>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clears throat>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아, 힘드네요. 힘들어 힘들어. 이번엔 스쿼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clears throat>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clears throat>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아, 아, 힘드네요. 이번에는 이제 또 팔굽혀펴기 마지막 세트죠. 세 번째 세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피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아, 아, 팔굽혀펴기도 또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아까 복근운동 이거 운동의 심화 버전 해볼 텐데요. 이렇게 하고 팔, 팔꿈치가 무릎에 닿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오늘 운동 너무 오늘 빡세고 스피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팔벨라 준비, 팔벨라 뛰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또 가슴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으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또 보이시나요? 이제 좀 많이 딱딱해졌어요. 보이죠? 네, 이제 몸무게를 재볼 텐데요. 그 전에 한번 스트레칭 마지막으로 고양이 자세로 <clears throat> 어, 앞으로 쭉 뒤로 앞으로.
이게 허리에 좋다고 합니다. 이 고양이 자세가. 그래서 하는 거예요. 이번 체중 재볼 텐데요. 틀어졌네요. 네, 체중 과연 몇 킬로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그냥 복대 빼고 재겠습니다. <laughs> 아, 복대에도 땀이 많이 났어요. 하, 땀이. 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몸무게 칠십삼이었죠? 하, 오늘 많이 나가네요. 어제 보면 칠십, 그래도 칠십삼 점 육오 킬로그램인데요. 옷을 다 벗어도 칠십삼 점 오, 오나 뭐 사 정도 될 것 같아요. 칠십삼은 안 되네요. <laughs> 그래도 칠십삼 킬로그램대가 나왔다는 거에 만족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하겠습니다. 어, 내일도, 어, 영상 많이 찍을 건데요. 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